법원이 고 김광석 씨의 아내 서해순 씨가 이상호 기자 등을 상대로 제기한 민사소송에서 총 일억 원의 손해배상을 인정을 했습니다.
고발뉴스라는 타이틀을 걸고 하는데 피하면 안 되잖아요.
음.
최대한 저희가 정면 돌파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회주의냐라던 한국의 부동산 정책이 자본주의 본산인 미국 주류 언론에 의해 재평가받고 있어 화제다. 미국의 최대 경제지인 월스트리트저널은 십육 일 한국의 부동산 정책을 집중 조명하면서 효과가 있다면 다른 나라도 따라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이 신문은 주택 호황에 대한 한국의 급진적인 단속은 다가올 일들의 신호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최근 한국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 이같이 평가했다. 정부는 지난 십 일 다주택자를 대상으로 종합부동산세율을 현재보다 약 두 배인 최대 육 퍼센트까지 인상하고 일 년 미만 보유자가 집을 팔 때 양도소득세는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대폭 올리는 등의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다. 규제지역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 중과세율도 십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며 취득세율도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 삼 주택 이상과 법인은 십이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했다. 이에 대해 월스트리트저널은 최근 한국 정부가 부동산 과열을 진정시키기 위해 단기 부동산 매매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올리고 고가 다주택 소유자와 법인에 대한 보유세를 높였다면서 부동산 투자자들로 하여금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 염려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서울뿐만이 아니다라고 분석했다. 이 신문은 수도권 부동산 가격이 지난 팔 년간 오십 퍼센트 오르고 서울의 소형 아파트는 두 배 이상 급등했다고 전한 뒤 이제 한국은 다른 경제 선진국들과 같은 도전에 직면해 있다. 어떻게 하면 부동산의 거품을 더 키우지 않으면서도 낮은 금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 말이다라고 짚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부동산 대책을 강화하는 나라는 한국뿐이 아니다. 영국은 잠재적 부동산 매수자들의 대출을 제한 중이고 뉴질랜드와 호주는 외국인 부동산 매수자들에 대한 규제와 세금 장벽을 높였다고 소개했다. 또 캐나다와 스웨덴 역시 매수자가 집을 살 때 빌릴 수 있는 대출 한도를 줄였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신문은 한국의 조치는 다른 나라들이 지금까지 취한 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지만 다른 나라들도 곧 비슷한 조치를 선택해야 할지 모른다며 특히 투기적 소유자에게 더욱 무겁게 세금을 매기는 것을 예로 들었다. 이에 대해 최경영 케이비에스 기자는 에스엔에스에 이런 언론이 한국에는 별로 없어서 외로웠는데 동지를 만난 것 같아서 기쁘다라고 평가했다. 그런가 하면 케이비에스 김원장 경제전문기자 역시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사를 평가하며 한국의 언론을 비판했다. 김 기자는 정파적이고 부추긴다. 부유층, 중산층, 서민을 나눠 어느 특정 계급을 위하는 척하면서 갈등을 부추기는 것이 아닌지 우려가 된다.
인류가 경험해보지 못한 초저금리 시대가 됐고 재정까지 풀고 있다. 상당 부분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올 텐데 어떻게 할지 언론은 대안도 제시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김원장 기자는 특정 정책을 공격하고 집 있는 사람과 집 없는 사람과의 위화감을 구축하는 기사들이 난무한다. 집은 우리 모두의 중요한 문제이다. 다 같이 해법을 찾는 기사들로 고민했으면 좋겠다고 조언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